아픈 효를 새겨주겠소. 적은 여럿, 검은 하나.
안녕하세요, 개빡마입니다. 자, 이번 판은 상대방, 아, 제가 미드마이고 상대방 미드 갱플. 근데 하필이면 착취예요. 예, 걷다 미드에서 만났기 때문에 동선이 짧아서 마이가 딸 수가 솔직히 없거든요. 최대한 안 싸워주면서 어, 로밍식으로 플레이하는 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 그냥 얍삽하게 먹으면서. 지금 보다시피 딜교가 안 되죠. 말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딜교 성립이 안 돼요. 자, 체력도 없고 물약도 없고 별로 없고 그냥 더블유 두 개 찍어주는 게 낫죠. 이게 지금 탈론도 가고 있으니까 저도 바로 갑니다. 어차피 갱플이 초반에 라인 밀려면은 좀 걸리기 때문에 이럴 때 바로바로 가주는 게 중요해요. 여기서 일 킬 따면 성공이지. 나는 씨에스 몇 개야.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까비. 평타는 들어갔으면 저만 박았는데 또 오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, 갱플도 왔어.
당했습니다.
이게 구도가 괜찮아요. 나르라서 슬로우 좀 걸어놓고 제가 좀 치면 죽을 수가 있어서 괜찮아. 들어가. 확실할 때 Q.
처치했습니다.
Nice. 일단 top은 끝났고 근데 미드 계속 라인 밀고 있죠. 템 이 정도면 잘 뜬 겁니다. 로밍으로만 이 정도면 가서 씨에스 받아먹으면 되면서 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게 알파딜도 약해져갖고 씨에스 먹기도 어려워. 자, 지금 점화 빠졌죠? 점화 빠졌으니까 명상. 죽을 거 아니면은 점화 빠지고 명상 쓰는 게 이게 은근 팁입니다. 그냥 점화 걸렸는데 명상 쓰는 분 계셔요. 지금 갱플이 답답하니까 지금 밑 top으로 갔고, 이렇게 되면 전, 더, 전, 저는 더 쉽죠. 라인 미는 게 더 느리기 때문에. 얘는 맞아.
처치했습니다.
이건 다 잡을 것 같은데 먼저 가.
터졌죠. 미드마이로 라인전 안하고 이렇게 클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아, 상대가 어렵다. 근데 이제 텔이나 텔 들거나 로밍 하셔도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계속 로밍, 계속 합류.
파괴했습니다.
기동성이 제가, 제가 더 좋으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잡았죠?
적이 학살
딜 부족할 것 같으면은 점화 쓰고 영캐.
적 더블 트리플 환상하는 게임
수고하셨습니다. 잡았다. 제이스 이런 챔프는 진짜 내가 정글이라서 잡는 거지. 어! 저게? 제발. 나이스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됐어. 일 대일 교환이면 나쁘지 않아. 제가 킬 먹었으니까. 피하고. 뭐하냐? 카타 안 오냐? 아하. 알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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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꺼 놔줘야 돼, 놔줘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 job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 뭐야, 타이밍 잘못 썼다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벡스가 이게 도주기가 없어서 공포가 있어도 마이한테 쉽습니다. 미드가 도주기가 없다 그럼 미드 가세요, 갱을. 될 것 같은데 까부네 이거. 명상 아끼고 마무리.
저 날뛰고 있습니다.
어차피 제... 아하, 저 죽었다. 야, 저 뭐 마이, 마이 느낌이네 벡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솔직히 이건 킬각이 보였어요. 킬각이 확실할 때는 그냥 점멸 쓰고 들어가면은 잡습니다. 벡스는 진짜 개 물몸이라서.
잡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포탑
특히 백스 같은 경우는 바로 명캔 써주세요. 칼라벨 돌게. 물몸이니까.
처치했습니다. 생중
나이스. 아, 점멸 있어. 야, 명캔 지렸다. 뒤로 빠지기 전에 명캔 더 빨리 들어갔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한 방.
되었습니다.
아이씨, 얘는 두 방이네. 아, 세 방. 이게 마이 강함의 척도가 상대방 서폿이 물몸일 때 마이가 한 방에 죽일 때 마이가 잘 큰 거예요.
제압되었습니다.
젠장. 들어와 들어와.
파괴했습니다.
일 킬만 더 하자. 일 킬만. 더도 말고 일 킬만. 패시 모아서.
적을 처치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
수고하셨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.